이게 도시인가 보다, 엄마. 도시를 모형으로 만들어 놨나 봐. 그지? 옛날 옛날 도시를 이렇게 모형으로 만들어 놨나 봐. 아, 저기가 뭔지 알겠다. 저기 우리 갔던 데다. 부다성.
응?
저기가 부다성이야. 저기. 저기. 저 끝에. 우리 갔던 데. 가서 볼까? 가서 볼까? 이쪽으로 와봐. 여기 사진 찍었던데. 저기 절벽 있는데. 여기 다 있네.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와보세요. 여기는 또 우리가 왔던 데 같은데, 여기? 그지? 여기가 지금 현재 여긴가 같은데? 그 성, 그지? 지금 여기 와 있는 데가 여기네. 저거. 저게 우리가 저 국회의원 의사당.
음, 음,
그지? 뭔지 알겠지? 국회의원 의사당. 저거 세체니 다리. 저기가 세체니 다리. 이쪽으로 와보면 저기 끝에 그 교회 보여? 저 끝에 성? 저기 우리가 갔던 데. 그 어부의 성체인가? 그지? 그 16번 타고 올라간 데 있잖아. 16번 타고 올라간 데. 저기야. 확대를 해볼까? 여긴데. 여기. 다 일일이 다 만들어놨네, 얘네들, 그지? 저기야, 저기. 일로 와봐, 엄마. 저기, 여기서 보면 보인다. 저게 우리가 사진 많이 찍었던 그 부다페스트 성. 그리고 저기 보이지? 저기 뻗쩍 올라와 있는 교회.
음.
우리 사진 많이 찍었는데 밤에 가서 찍고 낮에 가서 찍고.
네가 뭐라 그는 말인지는 못 알아들어.
갔던 건 기억은 안 나? 사진? 뭐 <laughs> 그렇다고.
이렇게 생겼네, 그지? 건물을 이렇게 지었네. 옛날 사람들 생활상을 만들어 놓은 건가 보다, 그지? 여기 살던 사람들 이렇게 살았네. 엄마 이쪽으로 와. 난간이 있다. 다시 올라오야 되나? 혹시 엘리베이터가 있나? <laughs> 느낌이 쎄한데 다시 올라오려면 마음 편히 동영상을 찍어야지. 좌우 양 끝에 엘리베이터가 있다니까. 옛날에 이 사람들이 쓰던, 그지?
물건들.
응, 물건들. 엘리베이터 있다. 싸. 엘리베이터 저기 써있네. 리프트, 엘리베이터. <laughs> 엘리베이터. 오, 오, 좋은 세상. 짱이다. 저절로 자동이네. 자동문이었어. 자동문이었어. 예. <laughs> 자동문. <laughs> 안 걸어 올라가도 된다. 0층. 갑시다. 0층을 눌러주세요. 아, 안 걸어 올라간다는 게 어디야, 그지? 여기 좋은 나라야. 정말. 잘 돼 있어. 지하철 어쩌다가 한 번씩 엘리베이터 없고. 나머지는 다, 이쪽이야? 와, 우리 엄마 되게 똑똑하다, 이제. <laughs> 다 알아. 우리 들어왔던 데 반대편인 것 같다, 그지? 같은 데일까? 같은 데 아닌 것 같아. 그지? 여기는 기념품 파는 데인가 보다. 그지? 반대편으로 왔어. 잘 왔네. 짱이다, 엄마.
나갑시다. 그럼 좀 덜 걸을라나? 비가 많이 와요. 이렇게 돌아왔으니까 반대로 돌아볼까? 비 많이 온다.
마음대로 해.
비 많이 온다. 비가 많이 옵니다. 비 다 좋지? 응. 아, 왔던 길로 가자. <laughs> 그지? 느낌이 또 이상한 길로 돌아가면 힘들어 죽겠는데. 왔던 길로 갑시다. 이 다리를 건넜었나? 아닌 것 같지? 아무래도 공항에 일찍 갈 것 같아. 또 이스탄불처럼 막 그 이상한 택시 잡히진 않겠지? 원래는 그 이스탄불 때문에 이번에는 그냥 버스 타고 갈까 생각했는데 비가 안 왔으면 버스 타고 갔을 텐데 비가 와가지고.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었던 것 같아. 이렇게 돌아가야지, 그지? 성문으로 들어가지. 조금만 덜 걸어야지. <laughs> 멋있다. 응.
여기 와서 뭐 좀 구경할 줄 알았는데 저기 들어가는 것만 들어갔을 것 같아. 여기. 요 건물. 요 건물은 아닌 것 같아. 들어가면 저거, 그지? 외부에 있는 건물. 돈 내고 들어가면 저기 들어가지. 아니면 요 교회 같은 거. 그지? 좀 구식 건물에 들어가야 멋있지. 신식 건물은 멋이 없어요. 비 많이 맞아?
아니? 네가 또 나만 씌워주는 게
오면 혹시라도 이런 동영상을 남기면 좋지 않을까. <laughs> 그지? 아들이 엄마 우산만 씌워준다. 와, 씨. 효자 같은 느낌이 들잖아. <laughs> 저거 뭘까? 여기 뭐 들어가는 길이 있나? 뭐 있을 것 같아. 그지? 아닌데 들어가는 길이 없어. 여기는 왜 또 비가 안 올까?
나무 그늘이라고 그런 거지.
Entrance라고 써있지도 않고 들어가는 길이라고 써있지도 않고 여기도 그렇고. 좀 들어가고 싶은데. 와, 개 무섭다. 이런 성 입구도 들어가 보고. 아이고, 우리 엄마.
아, 이제 생각난다.
여기?
응.
여기?
응.
여기서 사진 찍었잖아. 그지? 이쪽으로 가면 되는데 엄마 저기 횡단보도 없는 줄 알고 저기 돌아가는 줄 알고, 그지? 이쪽으로 건너가야 돼. 어머. 건너가서 횡단보도 있잖아. 그 세체니 온천. 어제 갔던데. 저기 사람 다 건너잖아. 저 건너면 지하철이잖아. 그지? 이쪽 걸을까? 이쪽 걸을까?
이쪽으로 걸어가자야.
이쪽? 어느 쪽? 이쪽? 아이고, 다 왔어, 엄마. 거의 다 왔어. 저 온천 보인다. 노란색 건물.
노란색 건물이라.
저거 노란색 건물. 저기가 온천이잖아.
우리 갔던 데요?
저기서 지하철 옆에. 다 왔다니까. 내가 다 왔다 그랬잖아. 8분 걸음, 9분, 8분에서 10분 걸음. 꽃 있네, 꽃. 엄마 좋아하는 거.
횡단보도. 요거 횡단보도 이거 못 봐가지고 저기까지 삥 돌아갔잖아.
응.
저 얼마를 걸은 거야? 저것만 안 걸었어도 덜 피곤했지. 꺼야겠다, 핸드폰.